살면서 주변에 자기 돈을 쓰지 않으면서도 남의 도움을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을 만난 적이 있나요? 이런 사람들은 종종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고 때로는 인간관계에서 큰 고민거리가 되기도 합니다. 이들의 행동에는 단순히 인색함 이상의 심리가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들의 숨겨진 본성과 그로 인해 발생하는 문제를 심리학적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자기 돈을 쓰지 않는 사람들의 행동에는 인지 왜곡이라는 심리적 기제가 작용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하며 자신이 똑똑하고 계획적으로 살아간다고 믿습니다. 예를 들어 식사 자리에서 계산할 때마다 자리를 비우거나 커피 한 잔조차 사지 않는 경우가 반복된다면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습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이 치사하다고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남들이 멍청하게 돈을 쓴다고 생각하며 자신을 정당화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결국 주변 사람들에게 실망감을 안기고 관계를 악화시킵니다. 심리학에서는 호혜의 원칙을 인간관계의 기본 규칙으로 봅니다. 누군가 나에게 베풀면 나도 반드시 돌려줘야 한다는 원칙은 신뢰와 따뜻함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자기 돈을 절대 쓰지 않는 사람들은 이 균형을 깨뜨리고 결국 주변 사람들에게 얻어먹는 사람으로 낙인 찍힙니다. 이러한 행동은 시간이 지날수록 관계를 파괴하며 결국 고립된 삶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사람들 중 일부는 과도한 권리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이 특별하다고 착각하며 남들이 베푸는 것을 자신의 당연한 몫으로 여깁니다. 예를 들어 모임에서 분위기를 띄우는 역할을 했다는 이유로 밥값이나 커피값을 부담하지 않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처음에는 주변 사람들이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지만 반복되면 피로감과 불만이 쌓입니다. 결국 이런 사람들은 관계에서 배제되고 고립됩니다. 다른 유형으로는 결핍 공포 심리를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돈이 충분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언젠가 없어질 것이라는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돈을 쓰지 않습니다. 이러한 불안은 현실의 부족함과 무관하게 판단과 행동을 왜곡시키며 타인에게 돈을 쓰는 것을 더 큰 고통으로 느끼게 만듭니다. 그러나 이런 행동은 주변 사람들에게 실망감을 주고 거리감을 형성하여 차가운 벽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람들과 엮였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첫째, 선을 그어야 합니다. 한두 번의 호의는 괜찮지만 반복되면 상대방은 이를 우연이 아닌 습관으로 받아들이고 우리를 만만하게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시점에 경계를 설정하고 상대방에게 분명히 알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지난번엔 내가 샀으니 이번엔 당신이 사세요 라는 간단한 말로 관계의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둘째, 애매한 웃음으로 상황을 넘기지 말아야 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침묵의 동의 효과를 통해 상대방이 무리한 요구를 계속할 때 이를 거절하지 않고 웃으며 넘기는 것은 곧 허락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따라서 부드럽지만 분명하게 자신의 입장을 표현해야 합니다. 셋째, 자신의 규칙을 분명히 알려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내가 어디까지 해줄 수 있는지 명확히 알리지 않으면 상대방은 계속해서 선을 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밥은 제가 살게요. 대신 커피는 부탁드릴게요. 와 같은 방식으로 규칙을 설정하면 상대방도 이를 존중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상대를 바꾸려 하기보다는 거리 조절에 집중해야 합니다. 사람은 스스로 바꾸려는 의지가 없으면 아무리 좋은 조언도 듣지 않습니다. 따라서 상대방의 행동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만의 기준과 선택에 따라 거리 조절을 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결론적으로 자기 돈을 쓰지 않으면서 남의 도움만 기대하는 사람들은 결국 고립된 삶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들과 엮였을 때 자신의 마음과 에너지를 지키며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품격 있게 선을 긋고 자신의 규칙을 분명히 하며 필요한 경우 웃으며 거리를 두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대처법입니다. 이어서 자기 돈을 쓰지 않는 사람들의 행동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그들의 심리적 배경에는 어린 시절의 경험과 환경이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개인의 행동 패턴이 과거의 경험에서 비롯된다고 보는데, 이런 사람들 중 일부는 어린 시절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었거나 자원이 부족했던 환경에서 자랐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성인이 된 후에도 무의식적으로 작용하여 돈을 쓰는데 극도로 민감해지거나 불안감을 느끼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린 시절 부모가 돈을 아끼기 위해 극단적인 절약 습관을 보여줬다면 이를 보고 자란 아이는 돈을 쓰는 행위 자체를 부정적으로 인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경우 돈을 쓰지 않는 것은 단순히 인색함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 본능에 가까운 행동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행동이 성인이 된 이후에도 지속된다면 이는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심리적 원인으로는 자기중심적 사고가 있습니다. 자기중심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들은 타인의 입장이나 감정을 고려하기보다는 자신의 필요와 욕구를 우선시합니다. 이들은 자신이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며 반대로 자신이 도움을 줄 필요성은 거의 느끼지 않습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은 인간관계에서 균형을 깨뜨리고 결국 상대방에게 피로감을 안기게 됩니다. 재미있는 점은 자기 돈을 쓰지 않는 사람들이 종종 외부적으로는 매우 매력적이고 친근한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타인에게 호감을 얻기 위해 처음에는 친절하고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자신만의 이익을 추구하는 행동 패턴이 드러납니다. 이런 경우 상대방은 처음에는 그들의 매력에 끌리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실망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런 사람들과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할까요? 심리학에서는 이를 손실회피라는 개념으로 설명합니다. 손실회피란 이미 투자한 시간과 에너지 때문에 관계를 포기하지 못하는 심리를 뜻합니다.
예를 들어 오랜 친구가 계속해서 자기 돈을 쓰지 않는 행동으로 우리를 불편하게 만든다고 해도 그 친구와의 추억과 정 때문에 관계를 끊지 못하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이런 관계는 장기적으로 우리에게 스트레스를 줄 뿐 아니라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또한 자기 돈을 쓰지 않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우리가 흔히 겪는 감정 중 하나는 배신감입니다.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서로 주고받는 호혜성을 기대하지만 상대방이 이를 깨뜨릴 때 배신감을 느낍니다. 특히 가까운 친구나 가족이 이런 행동을 반복하면 그 배신감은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은 결국 분노와 원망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관계를 더욱 악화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고의적으로 자기 돈을 쓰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단순히 상대방이 자신의 행동이 문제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에게 네가 항상 돈을 안 쓰는 것 같아서 내가 좀 부담스러워 라고 솔직하게 말한다면 상대방도 자신의 행동에 대해 생각해 볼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물론 대화로 해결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거리 두기입니다. 거리를 둔다는 것은 반드시 관계를 완전히 끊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대신 우리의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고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과의 만남 횟수를 줄이거나 금전적인 부분에서 명확한 규칙을 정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우리가 스스로를 지키면서도 인간관계에서 균형을 유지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자기 돈을 쓰지 않는 사람들과의 관계는 때로 우리에게 큰 스트레스와 고민거리를 안길 수 있지만 이를 적절히 관리하고 대처한다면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타인의 행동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기준과 가치를 지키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은 우리가 스스로 그런 사람이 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는 무심코 자기중심적인 행동을 하거나 타인의 도움을 당연하게 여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항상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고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함과 배려를 표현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관계는 주고받음의 균형 속에서 성장하고 발전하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신뢰와 존중입니다. 자기 돈을 쓰지 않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우리는 이러한 원칙들을 지키며 스스로를 보호하고 건강한 삶을 살아가기 위한 방법들을 찾아야 합니다. 이러한 노력은 결국 우리에게 더 나은 인간관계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자기 돈을 쓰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가며 이들의 행동이 사회적 맥락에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개인의 행동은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로 끝나지 않고 때로는 집단이나 사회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행동이 집단 내에서 반복되거나 다수의 사람들이 비슷한 패턴을 보일 경우 이는 집단의 분위기와 규칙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조직 내에서 특정 구성원이 항상 자신의 몫을 회피하거나 비용을 부담하지 않는다면 다른 구성원들은 이를 불공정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조직 내 신뢰가 깨지고 구성원들 사이에 갈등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더 나아가 이러한 행동이 묵인되거나 용인될 경우 다른 사람들도 이를 따라하게 되어 조직 전체의 문화가 왜곡될 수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분위기는 협력과 상호 지원을 기반으로 한 조직의 건강한 운영을 방해하게 됩니다. 또한 자기 돈을 쓰지 않는 행동은 사회적 자원의 공정한 분배를 저해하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공장소에서 시설을 이용하면서도 이용료를 지불하지 않거나 공동체에서 제공하는 혜택만 누리면서 기여를 하지 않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이런 행동은 공공서비스나 자원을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데 필요한 재원을 감소시키며 결국 모두에게 피해를 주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회적 규범과 시스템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규범은 사람들이 집단 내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모임이나 행사에서 비용을 분담하는 규칙을 명확히 정하거나 공공서비스 이용 시 정당한 비용을 지불하도록 하는 규정을 마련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규범과 시스템은 사람들에게 책임감을 부여하고 공정한 환경을 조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하지만 규범과 시스템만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는 어렵습니다. 개인의 행동 변화는 결국 개인의 의식과 가치관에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교육과 대화를 통해 개인의 인식을 변화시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학교나 직장에서 협력과 상호 지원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도입하거나 대화를 통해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자기 돈을 쓰지 않는 사람들과 관련된 또 다른 흥미로운 현상은 사회적 비교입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자신과 타인을 비교하며 살아갑니다. 이런 비교 과정에서 자기 돈을 쓰지 않는 사람들은 종종 자신이 더 유리한 위치에 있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비용 부담 없이 혜택을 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그들과 비교되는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손해를 본다고 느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감정은 결국 갈등과 불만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인간관계 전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현대 사회에서는 경제적 불평등과 소비 문화가 이러한 문제를 더욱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경제적 상황이나 소비 습관에 따라 타인과 비교하며 자존감을 느끼기도 하고 상처받기도 합니다.
자기 돈을 쓰지 않는 사람들의 행동은 이런 민감한 부분을 건드릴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인간관계에서 더욱 큰 갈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사회적 맥락 속에서 어떻게 균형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첫째로 중요한 것은 자신의 가치를 명확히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타인의 행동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만의 기준과 원칙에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돈을 쓰는 이유가 단순히 타인을 만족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 때문이라면 타인의 행동에 덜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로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선택적 관여를 실천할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관계가 반드시 유지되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관계를 정리하거나 거리를 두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더 건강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줍니다. 셋째로 우리는 사회적 책임감을 가지고 행동해야 합니다. 자기 돈을 쓰지 않는 사람들의 행동이 사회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인식하고 우리가 그와 반대되는 긍정적인 행동으로 이를 상쇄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공동체에서 적극적으로 기여하거나 공공서비스 이용 시 정당한 비용을 지불하는 것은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행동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서로에게 감사함과 배려를 표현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관계는 결국 서로에 대한 존중과 신뢰에서 시작됩니다. 자기 돈을 쓰지 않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그들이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며 동시에 우리의 입장을 분명히 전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결국 이 모든 과정은 우리가 더 나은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자기 돈을 쓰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이고 구조적인 문제로 확장될 수 있다는 점에서 깊이 생각해 볼 가치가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을 통해 우리는 더 넓고 깊은 시각으로 인간관계를 바라보고 개선할 방법들을 찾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